고현정, 재벌가 며느리로서의 숨겨진 고통과 갈등. 결혼 생활의 비밀을 공개하다. 고현정. 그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것은 누구나 그 화려했던 천구백구십 년대의 대표적인 여배우 모래시계의 여주인공으로서 그 명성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한 고현정이 숨겨진 갈등과 고통입니다. 재벌가 며느리로서의 삶은 상상도 못할 만큼 화려하고 편안할 것 같지만 고현정에게 그것은 그저 표면에 비친 화려한 거울에 불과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우리는 고현정이 왜 결혼 생활 중 겪었을 수많은 갈등과 고통을 감내해야 했는지, 그리고 그 모든 뒤에 숨겨진 비밀들을 밝혀보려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고현정은 신세계의 후계자인 정용진과 결혼을 발표하며 한동안 대한민국 언론의 모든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혼 당시 모래시계로 정상에 오른 스타와 재벌 후계자의 결혼은 그 자체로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모두가 그녀를 부러워했고 그 결혼은 행복하고 아름다운 결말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기대는 시간이 지나며 하나씩 깨지기 시작합니다. 고현정이 겪은 가장 큰 고통 중 하나는 바로 시댁, 특히 시어머니와의 갈등이었습니다. 고현정은 그 화려한 스타의 삶 속에서도 한 사람의 아내로서 그리고 며느리로서 전혀 다른 세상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고, 그곳에서 직면한 현실은 그녀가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고현정이 결혼 후 가장 힘들었던 것은 바로 재벌가의 규율과 문화, 그리고 그 속에서 요구되는 서열이었습니다. 재벌가에서의 삶은 그저 돈과 권력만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관계가 얽혀있는 복잡한 기업과 가문의 네트워크 속에서 각자의 위치를 찾아야 하는 강박적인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고현정이 맞닥뜨린 현실은 스타로서 군림하던 자유롭고 개인적인 삶과는 완전히 상반된 것이었습니다. 재벌가에서 요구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질서였고, 개개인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으며 그 위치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었죠. 이러한 현실은 고현정에게 점점 큰 압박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재벌가에 들어가면서 자신이 이룬 성공이 하나의 가치로 인정받지 못하고 그저 시댁의 규범과 관습에 맞춰 살아야 하는 존재로 전락해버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연예계에서 스타로 군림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던 고현정은 그런 자유로움과 개인적인 성취감을 재벌가에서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그저 재벌가의 일원이자 하나의 서열 속에 놓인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시댁은 단순히 가족이 아니라 기업의 경영과 직접 연결된 강력한 권력의 중심이었으며 그 안에서 고현정은 점차 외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고현정이 점차 시댁 내에서 소외감을 느낀 것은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시댁 사람들과의 만남과 대화를 통해 자신이 그들과 전혀 다른 세계에 있다는 사실을 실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재벌가 며느리들이 모두 그렇듯 고현정도 처음에는 시댁의 문화와 규범에 맞춰 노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쉽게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그녀가 시댁과 맞추기 위해 사적인 삶을 모두 희생하고 요리나 영어 학습 같은 전통적인 며느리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던 중 그것마저 언론에 노출되며 자칫 자기만의 길을 찾지 못한 모습으로 비춰졌습니다. 고현정에게 가장 큰 갈등은 자신이 이전에 있던 자유롭고 독립적인 환경에서 완전히 분리된 채 재벌가의 규칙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노력을 계속했지만 그 속에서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분위기 속에서 고현정은 자신이 과연 어떤 존재로 여겨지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고 그것이 그녀를 점차 고립되게 만들었습니다. 고현정의 이러한 고통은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재벌가의 며느리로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겪을 법한 딜레마와 압박이 고현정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었고 그 상황 속에서 그녀는 점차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갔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채 그녀는 점점 더 큰 내적 갈등에 시달리게 되었고 그 끝에 그녀는 결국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고현정이 처한 환경은 그녀의 성격과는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고현정은 본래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으며 항상 책을 들고 다니는 등 차분한 성격을 지닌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새롭게 들어간 재벌가의 문화는 그와 정반대였습니다. 재벌가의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분위기는 고현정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특히 가족 모임에서 늘 뒷자리에 위치하는 그녀의 모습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고현정은 점차 그 분위기 속에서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 고통은 일상 속에서 서서히 쌓여갔습니다. 게다가 고현정은 시댁 식구들의 질책과 비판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녀가 외출할 때마다 언론에 찍히고 그로 인해 시댁에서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는 이야기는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고현정이 아무리 사적인 시간을 보내고 싶어도 그 모든 일상이 언론의 카메라에 포착되고 그로 인해 시댁으로부터 받은 불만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고현정의 결혼 생활에서 가장 큰 갈등은 결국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 그리고 다른 재벌가의 며느리들과의 비교는 고현정에게 끊임없는 압박을 주었습니다. 고현정은 자신의 위치를 끊임없이 비교당하며 재벌가 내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고현정은 결혼 초반에는 자신의 사생활을 모두 끊고 가정에 충실하려 했지만 그 노력마저도 역효과를 일으켰습니다. 그녀가 조용히 시간을 보내려 할 때마다 언론과 시댁의 시선이 더욱 강해졌고 고현정은 점점 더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겪었던 내적인 갈등과 고통은 결국 결혼 생활의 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삼 년 결혼 팔 년 육 개월 만에 고현정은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고현정의 이혼 사유 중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시댁과의 갈등이었습니다. 고현정은 시댁 내에서의 위치와 역할에 대한 불만이 극에 달했고 그로 인해 결혼 생활이 더 이상 지속되기 힘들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혼 후 고현정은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을 양육할 권리를 잃었고 아이들은 정용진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이혼 후에도 아이들에 대한 그리움을 절절히 표현했으며 그리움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러나 고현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다시 찾는 과정에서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재벌가 며느리로서의 삶을 뒤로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그 고통과 갈등 속에서 살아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고현정의 결혼 생활은 단순히 한 여배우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재벌가의 고유한 문화와 구조 속에서 갈등하며 살아간 한 사람의 고통과 성장의 이야기입니다. 고현정은 결혼을 통해 그리고 그 결혼을 끝내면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는 이제 그저 과거의 하나의 비밀처럼 남아 대중들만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고현정의 결혼과 이혼 후의 이야기로 언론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재벌가의 며느리로서의 고통과 갈등이 고현정 자신에 의해 공개되면서 언론과 대중은 이 이야기에 대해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현정의 결혼과 이혼에 관한 세부 사항은 단순히 연예인의 개인적인 사생활을 넘어 재벌가의 문화와 가치관을 짚어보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고현정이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고백하자 언론은 그 배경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일부 기자들은 고현정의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과연 그 정도로 심각했을까? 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재벌가의 며느리라면 누구나 겪을 법한 문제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고현정이 결혼 후 그렇게까지 큰 갈등을 겪었다는 사실에 대한 놀라움이 컸습니다. 그런 갈등을 겪고도 끝까지 결혼을 유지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라는 질문이 언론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고현정이 재벌가에서 요구하는 엄격한 규율에 적응하기 어려웠다고 털어놓은 점에 대해 많은 매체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고현정이 결혼 초기에 어떻게든 시댁의 규범에 맞추려고 노력했다고? 라고 생각하며 그녀가 경험한 감정적 부담에 대해 깊은 논의를 펼쳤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재벌가에 얽힌 네트워크 속에 들어가며 정신적 고통을 겪었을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재벌가 며느리로서의 부담은 상상 이상일 것이라며 고현정의 고통을 이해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현정이 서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재벌가에서 나는 점차 자신을 잃어갔다고 말한 부분은 언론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기자들은 그녀는 결국 재벌가의 법칙 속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잃어버렸다는 말인가? 라며 고현정의 정체성 문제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그녀가 자를 잃었다는 점에서 그녀의 결혼 생활은 결국 실패한 것이라는 냉정한 의견도 있었고, 사실 고현정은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지를 몰랐던 것이라며 그녀의 내면적인 고통을 분석한 기사들도 나왔습니다. 고현정의 결혼 후 삶에 대해 언론은 결혼 전과 후의 고현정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다루었습니다. 고현정은 결혼 후 재벌가의 요구에 맞추려 애썼으나 결국 그것이 그녀를 지치게 만들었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예계의 화려한 삶을 버리고 재벌가의 규칙에 따라 살았지만 그 과정에서 고현정은 점점 더 지쳐갔을 것이라며 고현정의 결혼 후 변화된 이혼 후에도 여전히 언론의 관심은 고현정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고현정의 이혼이 단지 가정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녀의 이혼은 결국 재벌가의 강력한 서열과 문화 속에서 살기 어려운 사람들의 이야기라며 고현정의 결혼과 이혼 이야기가 단순히 한 사람의 인생을 넘어서 사회적 의미를 가졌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결국 고현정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사생활을 넘어서 재벌가의 복잡한 내막과 그 안에서 벌어진 갈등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고통과 갈등은 결혼이라는 제도와 그 속에서 요구되는 규범과 압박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 언론은 끊임없이 고현정의 이야기를 탐구하고 있습니다.